억울하게 보험사기 혐의를 받으셨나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보험사기로 신고당했을 때 무혐의를 받는 5가지 핵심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억울한 상황에서 벗어나는 실무 중심 법률 가이드 지금 시작합니다. 보험사기 드라마에서나 보던 일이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보험금을 조금이라도 과다 청구하면 보험사기 범죄 특별법에 따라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진료 기록 해석의 차이, 사고 경위 오해, 심지어 엉뚱하게 공범으로 몰리는 경우까지 억울하게 보험사기 피의자가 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사실. 예를 들어 병원과 상의 없이 치료비를 먼저 청구했다가 보험사로부터 사기 의심을 받거나 동승자의 진술 때문에 경찰 수사가 시작되는 경우도 흔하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초기 대응만 잘하면 충분히 무혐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무혐의를 위한 5가지 핵심 전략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진료기록과 청구서의 일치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치료받은 내용과 보험금 청구 내역이 일치하는지 의료기관 전산 기록, 통원 증빙자료, 약제 처방전 등을 통해 객관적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두 번째, 본인이 직접 청구했는지 명확히 밝히세요. 가끔 병원이나 제3자가 보험 청구를 대리하면서 허위 기재가 포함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땐 청구 주체가 자신이 아니라는 점을 명확히 해두면 책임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동승자나 관계인의 진술을 확보하세요. 특히 자동차 사고 관련 보험사기 의혹이라면 사고 당시 동승자 진술이 아주 중요합니다. 수사기관에 제출하기 전에 동승자와 진술을 맞춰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네 번째, 반복된 진료나 보험금 수령 이력에 대한 소명을 준비하세요. 과거 병력이 있거나 여러 건의 보험금 청구가 있었다면 그 이유와 필요성을 미리 정리해서 수사기관의 오해를 풀어야 합니다. 최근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보험계약자의 반복된 보험 청구만으로는 보험사기를 단정할 수 없다고 하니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다섯 번째, 보험설계사나 병원 직원의 개입 여부를 명확히 분리하세요. 만약 병원 측이 보험사기 혐의로 수사 중이라면 여러분의 개입 여부를 명확하게 설명해야 합니다. 단순 이용자 또는 환자로서의 역할만 했다는 점을 객관적으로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볼까요? 서울중앙지검에서는 자차 보험으로 치료받은 환자 어씨를 보험금 과다 청구 혐의로 입건했지만 어씨가 병원 진료를 받은 사실 자체에 허위가 없고 청구 역시 병원이 전산으로 자동 처리했으며 어씨는 이에 관여하지 않았다는 점이 입증되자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경찰 조사 전에는 어떤 증거 자료를 준비해야 할까요? 진료기록부, 약제 처방전, 보험 청구서, 지급확인서, 진료비 수납 영수증은 기본. 동승자나 목격자의 사실확인서, 문자나 통화 녹취, 보험사와의 대화 내역도 꼼꼼히 준비하세요. 특히 보험사와의 문자 대화나 통화 내용은 보험금 청구의 정당성을 입증하는 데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보험사기 혐의 혼자 해결하기 어렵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벨리프법률사무소는 초기 진술 전 변호인의 조력을 통해 불리한 진술을 피하도록 돕고 입증 책임의 방향을 전환하여 무혐의를 이끌어냅니다. 또한 병원 보험사와의 관계를 최소화하여 공범으로 연결되지 않도록 진술 전략을 세워드립니다. 기억하세요. 보험사기로 억울하게 신고당한 경우 초기 대응이 정말 중요합니다. 고의와 기망행위가 명백해야 보험사기가 성립되므로 수사 초기부터 사실관계를 정확히 전달하고 증거자료로 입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벨리프법률사무소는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인의 조력을 통해 사건 종결을 이끈 경험이 풍부하며 보험사기 혐의에 있어 억울한 피해자의 권리를 최우선으로 보호합니다. 상담 문의는 02-6482-3392로 주소는 서울 강남구 도곡동 411 빌딩숨 4층 벨리프법률사무소입니다. 책임 변호사는 최명수 변호사님이시고요. 본 콘텐츠는 변호사 광고에 관한 규정을 준수합니다. 억울한 보험사기 혐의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당당하게 무혐의를 입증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